안녕하세요. 한중 엠씨 이수연입니다. 중국 드라마에 나오는 성어와 관용어 표현 알아볼까요? 먼저 들어보세요.
你也不想拖大家的后腿，是吗？
陈总您放心，我的态度端正得很。
拖 끌어당기다, 后腿 뒷다리. 뒷다리를 끌어당기면 어떻게 되죠? 앞으로 못 나아가죠? 그래서 뭐를 제지하거나 방해한다고 할 때 拖后腿라는 말을 씁니다. 그래서 你也不想拖大家的后腿是吧? 당신도 다른 사람들 방해하고 싶지 않잖아. 이런 표현이 되겠죠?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? 你要支持他，不能拖后腿. 그를 응원해야지 방해해서는 안 돼. 라는 뜻이 되겠죠? 그럼 따라해볼까요? 你也不想拖大家的后腿。你也不想拖大家的后腿。你要支持他，不能拖后腿。你要支持他，不能拖后腿。再见。